자, 친구들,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는데 여기에 주어져 있는 식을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자, 이 플러스 h 이 그리고 분모에 있는 h 어디선가 많이 본 형태예요. 그래서 여기는 요 미분계수의 정의 f'a에 대한 미분계수의 정의 중에서 요 두 번째 녀석을 이용해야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저 속에 들어있는 이 t제곱 플러스 이티다 라고 하는 녀석은 선생님이 지금부터 f 자, t라고 얘기를 할게요. 자, 에프티라고 하는 녀석을 t제곱 플러스 이티다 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에프티를 대입한다면 위에 있는 식이 뭐가 되냐면은 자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일 integral 이에서부터 이 플러스 h까지 ft dt라고 합니다. 자, ft, small 에프티의 부정적분은 large 에프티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기는 이 녀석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일에 large 에프티에 그 다음에 이부터 이 플러스 h까지의 정, 적분 구간이 되겠죠. 이 플러스 h랑 이를 대입을 해, 하시고 자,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일에 뭐가 생깁니까? large f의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에프 이가 생기죠. 이 녀석을 h의 분자로 올릴 겁니다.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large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에프 이가 되겠어요. 자, 만들어 놓고 나니까 우리가 치환을 통해서 이 형태를 만들어 놓고 나니까 미분계수의 정의와 모양이 일치하죠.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이 꼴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녀석은 f'a가 되어야 되겠어요. 우리는 지금 large f를 가지고 풀고 있으니까 이 녀석은 large f prime 이가 되는 거고 large f를 미분한 어, 도함수는 small f니까 결국엔 small 에프 이를 구하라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여기는 이 녀석의 x자리에다가 이를 대입을 한다면 자, small 에프 이는요 사 플러스 사 해가지고 팔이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정답 사 번 되겠죠?